애가 말을 안 듣는 이유요? 폭력과 방임, 이것 때문이에요. 근데 이 얘기하면 뭐 요즘 너무 오냐오냐 키우는 부모 때문에 말세다, 항상 극단으로 가요. 그래서 무식해 보이는 겁니다. 왜 세상을 항상 이분법으로만 봐요? 이게 아니면 저거, 뭐 흑 아니면 백, 중간이 없어. 혹시 반대편을 욕해줬으면 좋겠어서 그러는 거예요? 내 가치관을 정당해야 하니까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는 저 반대편이 그 눈에 가시처럼 보이는 저 진영들의 사람들을 너무 세상이 옹호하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섭섭하세요? 그럼 착각하시지 말라고 한번 해드릴게요. 맞아요. 오냐오냐 키우는 부모 병신입니다. 애 컨트롤도 못하고 지 자식만 최고인 줄 알고 말이야. 양육의 최종 목표는 독립인데 부모 품을 벗어나지 못하게 만드는 그 과잉 애정, 애 똑바로 못 키우는 거 맞고요. 그렇게 자란 아이들이 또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살겠죠. 됐나요? 근데 폭력으로 찍어 누르는 부모도 똑같이 개 병신입니다. 아무 힘도 없는 아이에게 고함치고 위협하고 그걸 교육이라 착각하고 앉았어요. 둘 다 같은 부류예요. 공포를 만들고 결핍을 만들고 그럼 애가 어떻게 되겠어요? 난 그렇게 컸는데? 잘 컸는데? 본인들이 등신인 걸 몰라. 이런 생각 가지고 있다고 뭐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말도 못할 거면서 아닌데 난 할 수 있는데. 오케이, 진짜 잘못된 걸 모를 수도 있어요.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본 적이 없으면 그럴 수 있죠. 근데 평상시에 사람들이랑 같이 있을 때 그런 말 무심코 내뱉었다가 분위기가 싸해지는 걸 못 느끼셨나요? 그거 감지 못하면 이거 뭐 무식한 건 둘째치고 눈치도 없는 건데. 아휴.